안녕하세요. 이성범 목사입니다. 오늘은 6월 10일 목요일 아침입니다. 오늘 함께 살펴볼 하나님의 말씀은 역대하 35장 1절부터 19절의 말씀인데요. 어제는 그 요시야 왕이 그 성전에서 율법책을 발견하게 되고 전 국가적으로 회개를 하고 그 말씀을 국민 앞에 낭독하는 그런 내용들이 나오죠. 오늘은 이제 그 율법책을 읽은 요시야가 예루살렘에서 여호와의 유월절을 지킵니다. 여호와의 유월절. 그러니까 그가 결론을 내렸던 게 뭐냐면 우리의 구원은 하나님께 있다. 그러니까 어린 양의 보혈의 피로만이 내가 구원을 받을 수 있다라는 것이 말씀을 통해서 인식되어진 거죠. 그래서 첫째 달 14째 날에 유월절 어린 양을 잡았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제사장들에게 직분을 맡기고 격려하여 여호와의 전에서 직무를 수행하게 하고, 또 보면은 요시야 유월절을 지키고 그 제사장들의 직분을 맡기고 격려하여 직무를 수행하게 하고, 또 레위 사람들에게 가르치는, 레위 사람들에게 이르러 다시는 어깨에 매지 말고 마땅히 너의 하나님 여호와와 그의 백성 이스라엘을 섬길 거다. 예, 솔로몬의 글에 준행하여 족속대로 반열을 따라 이제 그렇죠. 말씀을 찾으니까 글을 준행하여 서열대로 성소에 서서 스스로 성결하게 하고 유월절 어린 양을 잡아 너희 형제들을 위하여 준비하되 모세를 통하여 전하신 말씀을 따라 행할지라 라고 이야기를 하죠. 즉 그들이 이제 사람을 세우고 유월절을 드리고 그 다음에 말씀을 따라서 행하기 시작하는 거죠. 요시야가 그 모인 모든 일을 위하여서, 그리고 두 번째로는 자기의 소유 백성들에게 자기의 소유 중 양떼 중에 어린 양과 어린 염소 3만 마리 내어서 주매라고 이야기합니다. 첫 번째는 종교적인 일들을 하고, 두 번째는 크게 두 번째는 자기의 소유를 내어서 제물로 주는 거죠. 그러자 이게 왕이 그렇게 하니까 방백들도 즐거이 희생을 드려. 즐거이 희생을 드림. 그러니까 참 이게 대단한 것 같아요. 즐거이. 예. 그리고 제사장들, 백성들, 제사장, 레위 사람들에게 주었고, 하나님의 전을 주장하는 자 hil기야와 스가랴 여히엘은 제사장들에게 양 2600마리와 수소 300마리를 유월절 제물로 주었고, 또 레위 사람들의 우두머리 유월절 제물로 주었다. 그러니까 뭐가 반복되면 주었다. 예, 뭐가 강조됩니까? 나눔이 강조가 되어지는 거예요. 예, 이와 같이 섬길 일이 구비되어져서 왕의 명령을 따라 구비되어 왕의 명령을 따라 처소에서 서고, 레위 사람들도 반열대로 서고, 유월절 양을 잡고 가죽을 벗기고, 제사장들은 어떤 일하고 레위 사람들은 어떤 일하고 나누어서 계속 이제 여기서 반복되는 것은 뭐냐면 모세의 책에 기록된 대로 모세를 통하여서 전하신 말씀을 따라 솔로몬의 글을 준행하여 이의 규례대로 준비하여서 드림으로 준비함이더라. 짜자자자잔 돼 있죠. 계속 핵심은 무엇입니까? 모세의 책에 기록된 대로 이제 회복의 역사가 일어나는 거죠. 이와 같이 당일에 여호와를 유월절을 지키고 번제를 드렸으며 그때 모인 짜잔 짠짠짠 해서 이스라엘 모든 왕들도 유월절을 지키지 못하였을 정도로 모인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때 모인 이스라엘 백성 유월절을 지키고 이어져 무교절을 지켰다. 결국 18째 해에 유월절을 지켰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결론은 뭐예요? 유월절. 예. 어린 양의 피가 우리의 정체성, 우리의 존재와 사역을 이야기하는 것은 바로 이 유월절이죠.
어린 양의 피를 통해서 내가 누구인지 하나님의 자녀됨을 아는 거고, 또 그것을 위해서 누군가 희생을 통해서 누군가 살아났구나라는 것을 알 수 있게 되는 거죠. 이 말씀이 있으면 왕이 가장 먼저 헌신하고 나눔이 일어나죠. 방백들도 나눔이 일어나죠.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을 알게 되니까, 하나님을 보게 되니까 그 리더십이 어떠한지가 를 알게 되어지는 거죠. 이 나눔의 리더십을 발휘할 수 있는, 그래서 정말 유월절을 지키고 그 말씀을 따라서 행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면 좋겠습니다. 기도할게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말씀에 기록한 대로 유월절을 지키고 정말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가 이곳까지 왔다라는 것을 기억할 수 있는, 말씀을 따라갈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도 승리하십시오. 화이팅입니다. 사랑합니다.